수여동사는 이름부터 조금 느낌이 올 것 같아서, 그치? 수여라는 게 우리 뭐 하는 걸 수여한다 그랬어?
주는.
주는 걸 수여동사라고 한다 그랬었잖아. 그쵸? 그러면은 아까 감각동사는 오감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게 감각동사였고 수여동사는 주는 게 수여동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단어에 뭔가 주다라는 느낌이 들어간 게 다 거의 다 수여동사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수여동사 뭐가 있을까?
Let.
Let이요?
아, 이건 그 사역동사구나.
네.
Give,
Give,
Make.
make,
send,
send라고 한 거죠?
예,
Ask.
네, send, ask.
Ask. Make.
못 들었어, 뭐라고요? Build요, 그쵸? 또? 못 들었어, 뭐라 했어?
아니.
Get이요.
Buy. Finish.
Buy, 그쵸? 아니에요.
Finish 안 돼.
안 돼요. 선생님 들어줄게. 가르쳐 줄게.
Teach.
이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주다라는 느낌이죠. 내가 보내줄게. 내가 보여줄게.
Show.
쇼, 그쵸? 가져다 줄게.
Bring.
Bring이 돼요. 아이고. 그러면 이건 다 수여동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뭔가 주다라는 느낌이 들어가는 거야. Give의 의미 자체가 그냥 주다죠.
네.
Teach는 가르쳐 줄게, 보여줄게, 만들어줄게, 사줄게, 가져다 줄게, 보내줄게. <laughs> 그 다음에 get은 원래 얻어줄게, 그냥 이렇게 할까요? 얻어다 줄게. 그 다음에 지어줄게. 근데 ask는 물어봐 줄게는 아니고 그냥 물어볼게 라는 얘기거든. 뭐 어쨌거나. 그래서 뭔가 주다라는 느낌이 들어가는 게 수여동사구나.
Write도 되지 않아?
뭐라고요?
Write.
Write가 뭔데?
쓰다.
아, write? Write me a letter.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어쨌거나 그래서 모든 게 다 수여동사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가 수여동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때 수여동사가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근데 이제 많이 나오는 이유를 이렇게 잘 생각해보면 원래는 사실 이런 거예요. 수여동사가 이제 왜 시험에 많이 나오냐면은 이거를 똑바로 해석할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다고 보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수여동사 우리 해석 뭐라고 하기로 했는지 생각나 얘들아?
뭐뭐에게
뭐뭐에게
뭐뭐를.
뭐뭐를.
뭐뭐를 이렇게 해석하기로 했었던 거니까 이거를 해석을 제대로 못하는 애들은 이제 이런 애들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렇게 나와. 근데 이거 뭐 쉽긴 한데 독해를 많이 해보고 영어를 좀 많이 접해본 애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는데 어떤 애들은 나는 주었다 그녀를 뭐 이렇게 해석하거든. 근데 그녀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녀에게 책을 이렇게 쓰는 게 좀 특이하기 때문에 명사를 나란히 두 개를 쓰는 것도 특이하다고 이제 문장 구조에서 보거든.
그녀에게.
그래서 이게 시험에 많이 나온다. 해석은 뭐뭐에게 뭐뭐를.
뭐뭐에게 뭐뭐를. 얘도 시험 포인트는 조금 이따 해보고 일단 영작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당신의 직업은 뭐예요? 그러면 아이들을 저는 가르쳐줘요. 영어를 가르쳐줘요. 그럼 나는 가르쳐.
Teach.
teach 한 다음에 준규야.
Yes.
students 뭐, 아니 나니까요.
언제야?
안 붙이는 거죠. students 먼저 써야 돼? English 먼저 써야 돼? Students, 그쵸? 학생에게 영어를 이 순서가 되는 거니까 students 먼저 적는 게 맞아요. 학생에게 그 다음에 영어를 그냥 이렇게 나란히 적으면 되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 배고파 이랬는데 <laughs> 아, 배고파. 내가 라면 끓여줄게.
I
Make 할게요. 네, 끓여줄 거야. will이라고 해볼게. Will make
A U
you.
라면.
그쵸. 우리 noodles라고 해볼게요. 뭐 라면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봐봐. 이런 것도. 나중에 이제 사형식 수어동사를 몰라. 그런 애들은 나는 만들 거야. 너를 뭐 이렇게 해석할 거 아니야. 너를 만드는 게 아닌 거니까 너에게 국수를 뭐 이런 식이 자연스러운 거니까 아, 해석을 이런 동사가 나오면 뭐뭐에게 뭐뭐를이라고 하는 거구나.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시험 포인트가 나오는데 근데 여기 잠깐만 삼형식을 이렇게 바꾸세요라고 나와 있으려나? 아, 아니네요. 이렇게 아마 나올 거야. 지금 중학교 1학년 애들한테는 그 말을 쓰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선생님 그냥 이렇게 해볼게. 밑줄 치 이 말을 같은 말로 다시 써보세요. 그냥 이 정도로 나올 것 같거든. 얘랑 같은 말로 다시 써보는 거야. 같은 표현으로 영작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써도 되고 다르게도 바꿔 쓸 수 있다는 얘기였는데 이제 그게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 우리 조금 생각날 것 같은데?
To I teach English to student.
그쵸? 나는 가르쳐 이번에 뭐 먼저 써야 돼? English 먼저 쓰는 거죠. 그치. 나는 가르쳐 영어를 그 다음 뭐라고 써요? 학생들에게 뭐라고 쓰라고요?
Student.
To students. 이게 포인트였죠. 여기다가 to를 썼다라는 거.
그럼 T는 안 쓰잖아요.
네?
D E N.
어머, 뭐야. 그 다음에 <laughs> 난 너에게 국수를 끓여줄 거야. 얘를 영작하세요. 그러면 나는 make 만들어줄 거야.
Will
이번에 뭐 먼저 써요?
noodle
Noodles 국수 끓여줄게.
for you.
그치, for you. 아니, to 쓰라며. 근데 얘는 왜 갑자기 for가 된 거야?
MBC.
맞아요. 어떤 거는 to를 쓰고, 어떤 거는 for를 쓰고, 어떤 건 of를 쓰고, 각각이 좀 바뀌었던 거 생각나?
네.
네. 그러면 선생님 어떻게 그때 외웠냐면, 대부분은 뭘 쓰라고?
To.
To를 써요. 대부분은 뭐 쓴다고 시원아? To. 근데 for 쓰는 거를 아까 지금 신건이가 뭐라 그랬냐면 M, B, C가 빠졌다.
L
Cook.
근데 그거 말고도 물론 있어. 물론 있으니까 그 물론 있는 걸 한번 적어볼게요. 아, 동그라미 쳐볼게. Get. 그 다음에 뭐야? bring은 아니에요?
근데 거의 저거 세 개만 나오는.
거의 세 개만 나와요. 거의 MBC만 나와. 거의 MBC만 나와요. 대부분의 to를 쓰고 파란색으로 하는 거는 for, ask만 뭐를 쓰기로 했었죠?
Of.
그쵸. of 쓰기로 했었지. 그래서 아, 각각의 전치사가 있으니까 이제 이게 달라지는 거구나 라는 걸 생각해 주면 되고요. 그게 바로 첫 번째 시험 포인트예요. 같은 표현으로 써보세요. 바꿔 쓸 수 있겠어?
네.
영작할 수 있겠어요?
네.
근데 이게 은근히 까다로울 수가 있는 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서술형을 많이 또 대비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칸을 막 이렇게 줘. 그 다음에 buy와 book을 이용해서 뭐 영작하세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나는 엄마에게 책을 줬어요. 뭐 영작해보세요. 뭐 이렇게 나와. 이제 칸이 더 만들어야겠네. 이렇게 해볼게요. 근데 칸이 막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일단은 나는 주었다까지는 선생님 해줄게요. 나는 주었다.
I.
Gave 이렇게 뭐야? Gave가 아니라 사줬다, 사줬다.
Buy, bought.
Bought 내가 사줬다 라고 한 다음에 이제 영작하세요. 여기 칸에 맞추세요 라고 얘기하면은 for를 살려서 영작할 것인지 안 살리고 그냥 쓸 것인지를 잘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근데 이거 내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두 가지로 표현이 가능하다며.
그냥
그래서 두 가지 다 해보고 그 칸에 맞는 거를 선택해서 영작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우리 둘 다 해보자.
My mom.
My mom 해볼게. 아이고, 뭐야. My mom. 그쵸? 뭐라고요?
Of.
아우, 잘한다. 칸이 이게 맞네. 그럼 이렇게 쓰는 거고 만약에 칸을 I my mom 만 이렇게 나와. 그럼 칸이 막 여러 개야. 그럼 뭐라고 해야 돼?
I bought a book
I bought a book
for my mom.
for, 그쵸. my mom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칸에 맞춰서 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섯 단어로 알맞게 영작해 보세요. 여섯 단어로 알맞게 영작해 보세요. 이렇게 등장할 수 있는 거니까 뭐 둘 다 해보는 방법을 나는 얘기하긴 하거든. 둘 다 해보는 것으로 연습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번 틀린 것을 찾아보세요. 아, 이렇게 해볼게. 아이, 뭐야.
이거 맞아 틀려?
아니요.
틀리죠. 이게 가장 쉬운 유형의 문제. 이게 왜 틀리다 그랬지?
Ask of
그치. ask는 이게 to 쓰는 게 아니라 다른 거 of 쓰는 거니까 아, 틀리는 거구나. 근데 내가 그때 옛날에 이거 설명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옛날엔 이렇게 시험 문제를 많이 냈었어. 그래서 애들이 되게 잘 풀었어. 대부분 to 쓰고 ask만 of 쓰고 MBC는 for 쓰고 이제 달달달 외워줬으니까. 근데 요즘에 내는 게 이제 이런 거라 그랬었죠. 그 남자가 뭐 보여줘?
Which.
비디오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아니요.
아니잖아.
I.
<laughs> 비디오? 이게 왜 잘못됐지?
To me가 뒤로 가.
왜?
그래야지 뭐뭐에게 뭐뭐를.
<laughs> 맞아요. 그 남자가 이거 잘 봐야 돼. 준규 오늘 좀 피곤, 팍 써서 피곤하지? 괜찮아요? 나는 보여줬다. 나는 아니죠. 내가 피곤한가? <laughs> 그 남자가 보여줬다 한 다음에 뭐 먼저 쓰라고요?
비디오.
비디오를, 그쵸?
비디오를.
나 왜 이렇게 중간에 비디오 이렇게 생각할 비디오를 그 다음에 나에게 이렇게 쓰는 거니까 위에 있는 게 틀리고 그냥 얘가 맞구나.
나의
요거 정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됐어요? 또 이상한 거 해볼까? <laughs> 이상하게 쓰려니까 막 안 돼. 이게 말이 안 되니까 내가 잘 안 되네.
To me which가.
그냥 이상하죠? 그 남자는 보여줬다 나에게 비디오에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됐어요? 아, 그러니까 얘도 말이 안 되는구나.
아니.
이렇게까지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사형식 수여 동사의 정리인데 혹시 질문 있어요?